네, 반갑습니다. 시카가드 교육센터 노이즈오프입니다. 아, 이십일 년도 두 달 남았습니다. 십일월 첫째 주에 일 일의 월요일입니다. 어, 오래간만에 입고됐습니다. 쉐보레 트랙스. 어, 쉐보레에서는 뭐 트랙스나 뭐 말리부, 그러니까 말리부가 제일 많이 팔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트랙스. 그런데 뭐 전에 뭐 이퀴녹스나 트래블 레이저, 트래버스, 이 쉐보레의 뭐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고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현기차는 일단 페이스리프트가 많이 변형이 됩니다. 근데 쉐보레 차량 같은 경우는 한번 나오면 초질감 끝까지 밀어붙입니다. 변화가 된 것도 없고요. 그래서 일단 뭐 가격적인 면에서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들도 있고, 또 페이리가 안 되다 보니까 어, 판매가 현기차에 비해서는 떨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뭐 하부 모양 자체에서는 좀 튼실합니다. 르노 차량하고 이제 마찬가지로요. 어, 주행은 한 오천 킬로미터 정도 됐고 팔월 달에 이제 출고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은 이제 하부 패키지 작업인데 언더코팅, 이너왁스, 실링 보강, 그 다음에 휀다 방음인데, underside 패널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트랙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엔진 쪽에 밑에 커버 그렇게 신술 작업 들어가서 오 종 패키지로 들어가겠습니다. 뭐 작업이 뭐 어려운 차량은 아니니까 지금 시간 아홉 시입니다. 그래서 여섯 시까지는 마감을 해야 됩니다. 그럼 바로 입고해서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쉐보레 트랙스 네, 탈거는 했습니다. 뭐 탈거 부위는 뭐 몇 개 안 되고요. 출고는 삼 개월 정도 되셨는데 삼 개월 어, 운행하신 차량 치고 좀 이물질이 조금 있습니다. 아마 뭐 이게 서울 쪽 그쪽보다 좀 지방 쪽도 다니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너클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주철입니다. 뭐 등속 조인트라든가 또 이런 부분들은 녹이 지금 이렇게 피어났습니다. 삼 개월 된 차량이고요. 반대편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은 이 torsion beam 타입으로 들어가서 뭐 작업이 어렵지는 않고요. 그리고 또 뒤쪽에는 이 너클 부분은 아직 뭐 녹은 생성은 안 됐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어, 제 영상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물론 이 천장 부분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랩 조인트 부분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이 물 배수구 홀링 같은데 이런 데서 녹이 생성이 되고, 요런 엣지 부분들이요. 그리고 요런 부분들이요. 보통 이제 뭐 공업사나 카센터나 뭐 신차 패키지 업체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이 천장 부분만 작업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처음부터 이 너클 부분이 뭐 lower arm 쪽이나 알루미늄이나 뭐 스틸이나 똑같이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차를 이제 지지를 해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녹이 생성이 되면은 이제 소음이, 진동이 계속해서 이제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언더코팅 하실 때에는 이 천장을 포함한 이 너클 부분, 이런 부분들도 신경 쓰는 업체에서 작업을 하셔야지만 이중 지출이 없습니다. 뭐 어느 업체는 제가 들기로는 기존 작업을 하고 이 부분은 뭐 따로 얼마 추가를 합니다, 이런 것도 있기는 한데, 어, 원래는 이제 업체들이 이 너클 부분까지는 안 해줬었죠. 안 해줬었는데 그 카니발 차량이 이슈가 되면서 지금 이 너클 부분에 있는 차량들은 차주분들은 좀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이는 부위입니다. 어, 일단 탈지하고요. 요런 부분들 이제 녹환원제 쓰고, 그 다음에 방청 처리하고, 그 다음에 마스킹 한 다음에 이 너클 부분까지도 이제 폴리머를 작업을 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부 쪽에서 이제 실링이 빠진 부분들이요. 요런 부분들 실링 처리 하기 전에 이제 방청제 녹이 피어나시는 부분들, 요 부분들 방청 처리 일 차 하고, 이 차로는 이 실링 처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폴리머 작업이 들어갑니다. 그래도 이제 트랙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은, 음, 도포가 돼서 나옵니다. 이 트렁크 쪽, 요 라인 쪽이요. 그 다음에 사이드 쪽 보시면은 요 부분들은 그래도 폴리머가 이제 부착이 돼서 나오고요. 뭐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깨끗합니다. 어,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 바로 전처리 들어갈게요.
네, 쉐보레 트랙스 전처리 작업이 끝났습니다. 뭐 torsion beam이라 한 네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어, 일단 subframe 쪽이나 lower arm 쪽의 너클 부분도 어, 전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이제 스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요, 이제 녹화는지 쓰고 볼트 방청 처리, 그 다음에 건조 마스킹까지 진행됐고요. 그 다음에 쇼버쇼버 쪽에 이쪽 라인 쪽도 이제 도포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쉐보레 차량들은 보면은 이 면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용접 부위 같은 경우 이런 부분들도 녹이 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방청 처리한 다음에 이제 이제 폴리머를 도포를 해 드릴 겁니다. 사이드 엣지 부분도 이 하단 끝까지 마스킹을 해서 작업이 진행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청 처리한 부분들은 녹이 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미리 밑작업을 했고, 또 실링이 모자란 부분들도 이게 보시다시피 꼼꼼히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뒤쪽에는 뭐 torsion beam이라 뭐 이렇게 마스킹할 거는 없습니다. 뭐 스프링 쪽만 마스킹을 했고요. 이 안쪽에 너클 부분도 볼트 네 개, 여기 뭐 센서라든가 이런 부분은 이제 방청 처리 후 마스킹이 진행이 됐습니다. 어, 뒤쪽에도 이제 재진패도 다 부착을 했고요. 앞쪽에도 펜더 철판하고 이제 사이드미러 밑에 부분, 이 부분들도 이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어, 휀다 방음의 목적은 이제 노면 소리를 감소시키는 게 목적입니다. 어, 이렇게 네 시간 정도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어, 폴리머 도포하고 건조될 때, 어, 휘라스카바 쪽에 이제 신술 작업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폴리머 도포합니다. 네, 쉐보레 트랙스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뭐 아홉 시에 입고하셔가지고요. 어, 차주분한테는 여섯 시까지 오십시오 했는데 조금 더 건조시키고 이제 마감하면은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뭐 전기차나 뭐, 뭐 소형차, 뭐 스파크나 뭐 모닝 정도면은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요 정도쯤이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차들은 뭐 열한 시간, 열두 시간, 뭐 하부의 이물질의 제거 따라서 뭐 시간은 이제 변동이 됩니다. 뭐 이제 당일 작업도 끝낼 수도 있지만은, 어, 시간이 좀 여유가 되시면은 요즘은 이제 날이 춥기 때문에 완전 건조하고 출고를 시키는 게 이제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박 이일로 맡겨주시면, 어, 완벽하게 시공을 해서, 어, 차량을 이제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너클 부분 보면은 아까 이제 녹이 상-, 생성이 많이 됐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환원제 다 쓰고 볼트 방청 처리 건조 다 했고요. 또 활대링크하고 이 샤프트 같은 경우는 이제 묶게 되면은 나중에 뭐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만 빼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폴리머까지 작업을 했기 때문에 녹으로부터 이제 편하게, 에, 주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뭐 lower arm 쪽도 마찬가지고요. 뭐 subframe 자체에서도 접히는 이런 부분들도 다 이중, 삼중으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정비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볼트들도 프레임 자체에서 이 부분들도 다 방청 처리한 다음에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녹이 취약한 사이드 엣지 부분이요. 이 부분들도 골고루 도장막을 이뤄서, 어, 깔끔한 이런 시공이 됐습니다. 어, 시카가드 엠에스 폴리머는 고형물을 구십팔 퍼센트로 갖고 있고, 또 생활화학 제품 중에서 유일하게 인정을 받은 제품이 시카가드입니다. 뭐 통마다 뭐 아니 작업마다 뭐 차량마다 뭐 이렇게 사용하는 양이 있죠. 뭐 일률적으로 보통 이제 스물다섯 박스개가 원박스인데 그거 기준으로 해서 뭐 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위에 차량들은 많게는 뭐 body on 차량 같은 경우로는 뭐 서른다섯 개에서 마흔 개 정도 요 정도 들어갑니다. 뭐 들어가는 양이 일정량이 들어가야지만 뭐 효과도 이제 극대화가 되고요. 음식도 레시피가 있듯이 어, 폴리머 자체에서도 도포를 해도 일률적인 도장막이 이루어지만 방청뿐만 아니고 이제 방음까지 이제 효과가 극대화가 됩니다. 뭐 재질이나 차음의 흡음 기능이 좋고, 이렇게 보시면은 탄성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제조사에서 폴리머를 도포하고 나온다는 얘기로는 그만큼 제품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어, 뒤쪽에도 보시면은 이 torsion beam 이 부분들도 깔끔하게 진행을 했고요. 뒤쪽에 트렁크 라인 부분들도 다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어, 휀다 쪽도 이제 깔끔하게 이제 커넥터 부분 빼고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작업은 그렇습니다. 뭐 어느 차량이 뭐 입고가 돼도 항상 똑같이 이제 작업을 합니다. 근데 이제 뭐 시간이 오버되는 경우가 뭐 중고차로 이제 구입해서 오시거나, 아니면은 뭐 주행을 하다 오시거나, 아니면 좀 난이도가 있는 차량들은 이제 시간이 오버되고 그럽니다. 물론 이제 혼자 하는 이유도 있겠지만은, 어, 노이즈오프는 입고부터 이제 출고 때까지 정확한 전처리를 통해서 이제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열 시간 작업을 다섯 시간에 한다 그러면 방법은 없죠. 전처리 줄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줄여서 뭐 돈을 벌면 또 얼마나 벌겠습니까? 저도 이제 정확하게 금액을 받아서 정확한 매뉴얼로 시공을 해서 또 차주분들은 그렇게 작업을 하는지 알고 계시고 이제 업체 의뢰를 하십니다. 물론 이제 뭐 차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하루라도 빨리 받으시면 좋긴 하겠죠. 그렇다고 뭐 하루 뭐 늦게 받는다고 큰일 날 건 아니니까, 그래도 마음적으로 여유롭게 시간을 주시면은 조금 더 신경 써서 작업을 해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쉐보레 차량들 보면은 하부 쪽에 말리부도 마찬가지지만 트랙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하부 쪽에 보시면은 이 홀린 구멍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차체 강성은 좋아지지만은 그 좀 연비를 줄이려고 이렇게 홀린 구멍을 좀 뚫어 놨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 트랙스는 좀 덜합니다. 말리부 같은 경우는 엄청납니다. 그 하부 쪽에 보시면 노랗게 나오는 게 플루즈, 미국 나사에서 사용하는 이너왁스입니다. 보통 이너왁스 같은 경우로는 일 년만 이 년 정도 되면은 완전 건조가 돼서 다시 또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는데, 이 플루즈 필름 같은 경우로는 십 년 방청을 보증을 해줍니다. 그래서 언더코팅은 외부, 이너왁스는 내부. 그 다음에 이 lower arm이나 subframe이나 스틸 부분은 반드시 그 세 가지는 반드시 작업하실 때 확인을 하셔야 되고, 또 좋은 제품 가지고 거기가 어디까지 시공을 하느냐 그것도 확인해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쉐보레 트랙스 이렇게 마감을 하고요. 다음에 차량 들어오면 더 좋은 영상 갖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자, 이십구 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